불닭볶음 탕면으로 장칼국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왠지 장칼국수 비슷하게 될 것 같아. 네? 그리고 이거는 채연이 이유식하고 남은 야채로 만든 볶음밥. 이쁘다. 면을 덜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부을 거예요.
살짝 졸일게.
와, 이쁘다. 와, 여기 강릉이다잉. 짠. 음, 장칼국수 매운맛.
이제 계란, 계란도 먹어.
음, 네, 매운데 달아. 응. 음, 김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음,
그 느낌이 어렴풋이 난다.
아, 그래?
강릉 형제 칼국수.
어,
처음에 형제 칼국수 먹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어, 약간 자극적이야.
음.
왜 달지?
저번에도 달았어.
원래 이 라면이 좀 단맛이 있네.
응, 탕면이 달아. 매운데 달아.
음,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먹으면 장칼국수야 진짜. 어, 뜨거워. 음, 케첩 넣으니까 완전 맛있어. 오빠 어렸을 때 케첩에 볶음밥 안 비벼 먹었어?
어, 음,
진짜? 이 맛인데? 조금 먹어봐.
싫어.
왜 싫어해? 먹어보지도 않았으면서. 오므라이스 좋아하잖아.
오므라이스는 오므라이스 먹어.
까다로워. 우와.
<laughs> 알지? <laughs> 어, 다인이 하나 줘. <laughs> 예쁘다.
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지?
어때? 신세계야?
<laughs>
처음이야?
너무 맛있나봐.
어?
우와, 진짜 뚱뚱하다.
이것도 맛있어. 오십이었나? 백칠십. 아.
진짜 옥수수 들어있다. 응.
우리가 용인에
재밌어? 안녕하세요. 내 최애 돈가스.
나도 최애 돈가스야.
맞아, 진짜 맛있어, 이거.
만약에 우리가 이사 가도 여기는 가끔 올 것 같아.
맞아. 맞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돈가스예요. 사장님은 모르지만, 그치? <laughs> 제일 맛있어. 웬만한 돈가스 집 뺨쳐, 뺨쳐. 짠! 오늘 먹을 저녁은 커리입니다. 티아시아 커리 먹을 거예요. 종류가 엄청 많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가지예요, 카레 종류가.
이거 약간 전문점에서 팔 것 같은 메뉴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시금치 카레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핫칠리 토마토 커리, 푸팟퐁 커리도 있고. 그래서 오늘 먹을 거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렇게 먹어볼 겁니다. 그 쯔양님이 유튜브에서 엄청 맛있게 드시는 거 보고 제가 마트에서 구매를 해서 먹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전문점에서 파는 그런 컬 느낌? 그리고 이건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고, 이거 카레집 가면은 난 무조건 나오잖아요. 이거 후라이팬에 삼십 초만 구워주면 된대요. 오, 이렇게 생겼다.
이야, 보이시나요? 치즈 돈까스. 저는 카레 먹을 때 밥은 무조건이고 돈까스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마침 저희 집 앞에 장이 서가지고 사왔어요. 맛있겠다. 자, 이제 반반커리 <laughs> 부어볼게요. 오, 오, 이뻐, 이뻐, 이뻐.
와, 카레집이에요?
너무 이쁘지?
그 인도 카레집 같은데?
맞아, 맞아. 딱 그거야.
요.
싹싹 비벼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전자레인지에 뭐 하나 들어있어.
음.
시금치.
음. 그 인도집 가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이렇게. 음, 음. 맛있는데, 나는?
색깔이 진짜 시금치의 색깔이네.
난 너무 맛있는데?
그래?
음. 시금치랑 약간 치즈? 그런 크림 맛 나.
음, 음,
맛있지?
맛있다.
확실히 맵다.
매워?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맵다.
음, 먹어볼까, 밥에다?
그리고 이게 종류가 일곱 가지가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맛있어.
음.
<clears throat> 약간 진짜 고급진 카레 먹는 느낌.
음.
밖에서 사 먹는 느낌.
음.
음,
음. 오! 뭐야 이거? 전문점 안 부럽다잉. 음. 섞어 먹어볼까? 두 가지 맛을. 음. 음. 섞어 먹으니까 맛있네. 매운 거.
맵다고.
음. 이게 제일 매운 맛이야. 음.
오늘은 겨울 간식을 만들 거예요. 요즘에 계란빵이 너무 먹고 싶은데 계란빵 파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렇게 얇게 밀어주세요. 원래 핫케이크 가루로 만들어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저는 식빵 버전으로 만들려고요. 버터를 발라줘야지 나중에 식빵이 똑 하고 떨어지니까 버터나 기름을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줄게요. 짠! 우와. 이 단면 되게 예뻐요. 봐보세요. 짠! 이렇게 콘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음? 야, 겁나 맛있다. 음, 완전 맛있는데? 계란빵보다는 햄이랑 옥수수가 들어가가지고 그거 같다. 토스트! 햄치즈 토스트. 옛날에 핫케이크 가루로도 만들어 본 적 있거든요. 종이컵에다 해가지고 핫케이크 믹스로 하는 거라서 좀 더 달달한 맛이 났는데 이건 식빵이라서 딱 담백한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막 토핑 양파 같은 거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토마토 소스 넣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음.
채연이 하원하고 엄마가 만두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만두국 먹으러 집에 가고 있어요. 뭐? 어?
어이?
어? 어?
어? 아니, 억지로 웃는 거 봐봐.
<laughs>
어이?
채연아, 할아버지?
진짜 웃겨, 저 표정. 할아버지?
<laughs> 맞아, 맞아.
저게 오랜만에 보거나 그런 사람들한테 안기면은 좀 그, 그 있잖아, 약간 애써 웃는.
맞아. 약간 서비스식 미소. 어.
태연아, 할아버지? 예?
<laughs> 깍두기. 뚜루룸. 먹어볼까?
집에 있는 것보다 돈 안 돼?
그래?
응.
그 깍두기는 감도 눌러갖고 감도 갈아놓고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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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다.
괜찮지? 응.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저거 아까 싸놓은 거 가져가. 이만큼 남았어 엄마네는.
음, 어, 나 좋아, 나 좋아.
오, 다 채웠어.
국밥 깍두기다.
음, 와.
감도 갈아놓고 있던 거.
음, 감. 자, 떡 먼저. 그리고 이제 떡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만두를 넣으면 돼요. 그리고 엄마가 만든 김치 만두. 김치 손만두. 와우.
뽀뽀, 아니야, 뽀뽀, 뽀뽀, 뽀뽀. 안 해줄 거야?
<laughs>
어.
아, 예쁜 짓 한다, 얘. 전 예쁜 짓. 예쁜 짓.
없어져야 돼. 그러니까. 근데 걔도 지금 만만치 않은. 아.
어, 드세요.
와.
잘 먹겠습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나는 떡 많이.
아버님 배고프셨을 텐데 <clears throat> 우리 때문에 더 배고프셨겠다.
네?
아니야, 괜찮아.
내가 오빠한테 엄마가 아빠 만두 먹고 싶다고 만두 만들었대 했더니 오빠 부럽다고 했어.
어, 어.
먹고 싶다고 다 만들어주니까.
나가서 한 그릇 사 먹어. 그랬나?
음.
또 계속 먹으니까 또 안 짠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이거?
<laughs> 생선가스래. 귀엽다.
대구살이야, 대구살.
대구살 가스.
와, 진짜?
가져가. 끓여 마시래.
음, 음.
신기한데?
그냥 저기 후라이팬 저기 기름 붓고 아니?
에어프라이어. 야채랑 먹으면 맛있겠네.
어, 맞아.
엄마 밥 먹어.
어.
이거 먹어. 아, 나 다 먹었어.
거기 밥 거기 있어.
됐어.
흘리면 밑에서 설거지 먹는 거.
오늘 점심은 맘스터치. 남편이 제가 맘스터치 먹고 싶다고 하니까 사다 줬어요. 이건 신상이라고 해요. 텍사스 바베큐 버거. 나는 싸이버거 두 개 사올 줄 알았는데.
신상 먹어보라고.
응. 저는 신상을 별로 안 좋아해요.
내가 신상 먹을게.
먹던, 먹던 걸 먹는 걸 좋아해요. 아니야, 그래도 먹어볼게.
먹지 마세요.
<laughs> 슝. 텍사스 바베큐 버거. 신상 먼저.
신상이라고 써있더라고. New라고.
음, 음. 음, 싸이버거에 소스만 다른 거네.
응?
그리고 햄 같은 거 들어있어.
소스가 그 소스 같은데 약간? 버거킹 소스?
음, 약간, 약간 느낌이 버거킹스러워.
아닌가? 응.
이게 차라리 버거킹처럼 고기면 더 맛있을 것 같아.
그것도 있더만. 불사이 버거.
음, 그거 진짜 맵대.
그래서 안 샀어.
음, 음, 음.
네 배 밑에 네 배.
음. 아니, 아까 윌 하나 마셨거든? 먹으니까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음.
그래서 아무것도 못 먹고 있었어. 근데 햄버거 먹으니까 내려가네. 음.
형이 실상하고 실상하고 내가 햄버거 두 개 샀잖아.
응, 응. 산부인과 아니, 그때 병실에서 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빠 사다 줬어.
그지?
임당이라서 안 먹고 있었는데 딱 두 개를 사다 줬지.
두 개 사야 줄 몰랐잖아.
응, 감동 먹었잖아.
못 고르겠다고.
와퍼랑 싸이버거. 응. 근데 그렇게 애 낳고 햄버거 먹는 사람 없을 것 같아. 그지?
음.
따라따라따. 우와, 짱 크다. 사이즈가 손가락보다 길어요. 우와, 진짜 큰데? 그리고 오늘은 새우튀김이랑 게살푸팟퐁 커리랑 비프 마살라 요거를 먹을 겁니다.
밥이랑 우동으로 준비했어요.
아, 좋지.
먹어봤어? 오늘 저녁은 카레 한 상. 이거는 새우 푸파퐁 커리고요. 이거는 마살라 카레 우동. 그리고 실비김치.
실비김치?
응. 음! 엄청 커! 이거 봐봐.
와, 진짜 크다.
음. 엄청 크다.
왕새우인데?
근데 푸파퐁 커리랑 진짜 잘 어울린다.
모르겠네. 먹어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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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넛 밀크 향이 확 나. 코코넛 향.
음. 카레에서?
응, 이거 푸파퐁 커리에서. 음. 음. 이거 왜 안 드시죠? 이 맛있는 걸?
음, 전 머리 싫어해요. 음, 크다.
음.
음,
음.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파는 것 같다.
음,
이거랑 카레 진짜 잘 어울려요.
음,
음. 마살리는 딱 기본 커리에 충실한 맛. 이거는 코코넛 향 나는 푸파퐁 커리. 음. 음. 여전히 맵네.
음.
와, 매운기가 안 빠지네. 음. 매운데 자꾸 손이 가긴 해.
되게 너무 매워하는데? 많이 맵구나.
음.
와.
잘 먹었습니다.